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엑스칼리버 보러 갔다 온 날 브이로그를 올리려고 하는데 지금 보니까 인트로가 없더라고요. 인트로도 없고 그 당시 너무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서 찍어놓은 게 거의 없어요. 이런 굿즈 리뷰 같은 것도 제대로 안 찍었어가지고 지금 인트로 찍을 겸 굿즈도 보여드릴 겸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일단 배우는 아더 도겸, 랜슬롯 에녹, 모르가나 신영숙, 멀린 민영기, 기네비어, 이범소리 이렇게 보고 왔고요. 저는 진짜 재밌었거든요. 제가 뭐 뮤지컬을 처음 보는 것도 아니고 여러 번 봤음에도 불구하고 넘버들이 다 노래도 진짜 처음 듣는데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저는 일단 너무나도 재밌게 보고 왔지만 상당히 외로웠다는 점. 제가 이후에 붙일 영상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다른 분들은 다 덕매랑 같이 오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덕매가 없어서 그냥 좀 외롭게 있다 왔고, 일단 그러면 뮤지컬 보러 간 날으로 돌아가서 그날의 브이로그를 보고 오시죠. 잉.
어우, 잘 보고 오셨나요? <laughs> 너무 옛날식 꽁트 같은데 어쨌든 잘 보고 오셨나요? 저는 이제 제가 거기서 구매한 굿즈들과 나눔받은 것들, 카페에서 받은 것들 이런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나눔에서 받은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페에서 정말 외롭게 혼자 앉아 있었잖아요. 그러다가 트위터를 뒤지는데 나눔을 한다는 글을 하나 보게 됩니다. 어차피 심심한 거 후다닥 내려갔죠. 그랬더니 이렇게 아더 도겸 포카를 나눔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거기서 좀 주접을 떨었어요. 저도 입덕한 지 얼마 안 됐고 혼자 왔고 뭐 이렇게 캐럿분들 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너무 신난다 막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제가 좀 ENFP라서 아무한테나 말을 잘 걸어요. 그래서 말을 걸었는데 아 그러면 하시면서 갑자기 이것도 갑자기 덤으로 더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왔는데 이거는 뜯기 너무 아 어떡해, 죄송합니다. 아, 뜯기 힘드네. 거의 찍고 있는데 조심해서 뜯고 있는데 이게 잘, 이건 뭐냐면 바로바로 아더 키링입니다. 아더 키링. 아, 이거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졸기죠. 졸기죠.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쁜 아더 키링입니다. 이거 아마도 여기 뒤에도 이렇게 넣으신 거 보니까 직접 그리셨나봐요. 정말 금손 캐럿. 너무 예쁜 키링과 포토카드를 받았어요. 게다가 이런 명호의 봉투까지 대박이었어요. 캐럿들의 인심을 느낄 수 있는 현장이었고요. 그 다음은 짜디짠 EMK의 뭐 인심을 느낄 수 있는 굿즈들인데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우선 이거 엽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엽서는 5장 들어있는데요. 짜잔 짜잔 짜잔. 와, 대박이다. 짜잔. 솔직히 나쁘진 않았어. 나쁘진 않았어, 솔직히. 그리고 제가 이거 뭐고 이거 오글 오페라 글라스를 샀는데 전전날에 쿠팡에서 샀는데 이게 더럽게 안 오는 거예요. 분명히 당일 배송이라고 다음날 도착 확정 이렇게 돼 있었는데 너무 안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가지고 샀어요. 이거 안 쓰면 잘 안 보이거든요. 제가 1층 16열 10번쯤 앉았는데 거기에서도 이거 안 쓰면 얼굴이 자세히 안 보여요. 그래서 무조건 오글은 필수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없으면 거기 가서 사시면 돼요. 거기 가서 사시면 되고 뭐 안에 있을 건 다 있어요.
이렇게 오글 가방이랑 이렇게 오글 안에 들어있고 이렇게 목에 거는 거, 아 팔에 거는 거구나. 팔에 거는 끈까지 여기 달려있습니다. 다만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법은 익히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한 10분 동안 헤맸거든요. 이거 사용법 익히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카페에서 받은 거는 이렇게 도겸이 얼굴이 박혀있는 컵홀더랑, 아, 죄송해요. 이거 좀 제가 모르고 많이 들고 왔거든요. 좀 욕심쟁이라서 많이 들고 왔어요. 버전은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버전은 이렇게 두 가지인데 뒤에 적힌 게 다른가? 아, 뒤에 적힌 게 다르네. 여기는 도겸이 사인이랑 엑스칼리버 뭐? 뭐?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네. 엑스칼리버 팡팡? 엑스칼리버 팡팡 겸 아더 팡팡이라고 돼 있는 것 같고, 여기에는 검이 한 사람을 왕으로 만드니 멋진 꿈을 향하여 가리라 라고 적혀있어요. 뭐 이렇게 적혀있는 포토카드랑 이거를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남은 거는 이거 프로그램북이랑 이거는 대본집이에요. 제가 원래 뮤지컬을 보면 프로그램북은 무조건 사는 편이어가지고 프로그램북은 바로 처음에 샀고, 이 대본집은 뮤지컬을 보고 나서 아, 이건 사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산 대본집이에요.
나는 진짜 뚜렷한 확신이 있어.
일단 프로그램북부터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뭐 그렇게 많이 보여드릴 건 없어요. 왜냐하면 뮤지컬에 대한 설명이랑 이제 뭐 도겸이 얼굴은 별로 없어서 보여드릴 거 없어요, 솔직히. 뭐 도겸이 보고 싶어서 오신 거잖아요. 한번 훑어보면 뭐 이렇게 뭐 광고 뭐 지들이 하는 지들 죄송합니다. EMK에서 하는 뭐 다른 뮤지컬들 뭐 이렇게 광고 때려넣고, 그 다음에 뭐 인터뷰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요. 여기 도겸이 페이지 여기, 도겸이 페이지 여기 있는데 사실 저도 안 읽어봤어요. 아무튼 뭐 여기 뮤지컬 리허설이나 연습할 때 이 사진들과 어머! 여러분들이 찾으신 도겸이, 그리고 <gasps> 너무너무 멋진 나의 영원한 아더 도겸 뭐 이렇게 있고, 여기는 뭐 뮤지컬을 위해 뭐 도움을 주신 분들 이렇게 나와 있는 거겠죠? 그리고 뭐 여기는 배우들 사진이 짜자자자작 있는데, 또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건 아마 어우, 아버님, 도겸이 아버님이셔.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 순덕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봄소리님으로 보고 왔는데 이봄소리님 노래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너무 노래 잘하시고 너무 예쁘시고 그래서 반했어요. 이봄소리님이 하는 다른 뮤지컬도 찾아보고 그랬어요.
다음. 멀린이랑 모르가나 어떡할 거야 진짜. 저는 솔직히 모르가나 신영수님 원래 좋아했거든요. 이번에 완전 팬 됐어요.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아, 그리고 저 진짜 소름 돋는 거, 제가 랜슬롯 에녹으로 보고 왔는데 2부에서 솔직히 살짝 살짝 약간 지루해질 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 틈도 놓치지 않고 아주 열심히 보고 있었답니다. 정신줄 놓지 않기 위해 아주 열심히 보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오페라 글라스를 이렇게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그 오페라 글라스를 통해서 에녹님이 저를 이렇게 저랑 아이 컨택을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이거 나만의 착각이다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오페라 글라스를 보고 있다가 에녹님이랑 아이 컨택을 해가지고 오잉? 이러면서 실제로 눈을 한번 마주치고 다시 올렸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잠이 확 확 깼어요. 저한테 그런 경험은 없었습니다. 순덕아, 네가 16열인데 눈을 마주칠 수 있다고? 거짓말 아니야? 네 착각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맞아요. 착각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착각이 아니라고 믿고 싶어요. 제가 솔직히 착각하고 뭐 구라칠 거면 도겸이랑 눈 마주쳤다고 하지, 도겸이랑은 눈을 일절 마주치질 않았어. 도겸이는 솔직히 저쪽으로 눈길 그렇게 많이 안 줬고 다른 쪽으로 눈길을 많이 줬는데 에녹님은 눈을 마주친 게 확실하고 도겸이는 진짜 여러분 도겸이 진짜 잘해요. 제가 다른 뮤지컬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작년에 뮤덕이었어요. 뮤덕. 뮤지컬 뭐 리뷰하는 유튜버들 다 구독하고 진짜 뮤지컬도 보러 다니고 프로그램북도 막 사고 그런 뮤덕이었는데 도겸이 전혀 뭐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제 기준에. 그리고 연기도 그렇게 잘할 수가 있나? 연기를 너무 잘하는걸? 아더가 시골에서 자란 청년인데 갑자기 왕이 되는 그런 청년이잖아요? 그런 순수한 청년의 역할에 너무나도 잘 어울렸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이렇게 세트장도 되게 웅장하답니다. 이런 뮤지컬이고, <gasps> 저 근데 진짜 울 뻔했어요. 보고 울 뻔했던 그 기억이 다시 이렇게 세트장 사진 보니까 그때의 기억이 다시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아무튼 이렇게 프로그램북은 대충 이런 거예요. 너무나도 그 도겸이가 하는 아더의 대사와 그 분위기와 모든 걸 기억하고 싶어서 이 대본집도 사왔습니다. 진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뮤지컬 끝나고 그냥 그래 그냥 사자. 너무 값진 경험이었어. 해서 이건 샀고, 여기 보면 이렇게 아더 이렇게 전부 다 적혀 있어요. 진짜 대본같이 이렇게 대사도 적혀 있고 가사도 적혀 있고 노래 가사도 적혀 있고, 그래서 살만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헉! 그가 지금 여기 있다면 이거 진짜 너무 좋았어. 나 이거 너무 좋았어. 너무 좋다. 진짜 좋다. 하트.
이렇게 굿즈들과 나눔 받은 것들과 카페에서 받은 것들 다 같이 살펴봤는데요. 만약에 티켓팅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근데 티켓팅 성공하신다면 보러 가는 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러면 뮤지컬 엑스칼리버 리뷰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브이로그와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 이 다음은 뭐냐면 헹가래 앨범 깡이에요. 헹가래를 둘, 넷, 셋, 셋, 셋 그리고 언오드 호프 버전 하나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그게 한 번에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영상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